네, 오늘은 앞전에 올려드렸던 쇼츠 금융투자소득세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금융투자소득세는 우리나라에서 어떤 환경, 어떤 처지에 놓여져 있는지 쇼츠를 통해 알려드렸다면, 오늘은 금융투자소득세가 과연 어떤 법인지, 그리고 왜 이렇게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융투자소득세란 새로운 과세 체계입니다. 왜 새로운 과세 체계를 만들었냐가 이제 주요 질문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는 여러 가지의 변화 때문이죠. 세상이 여러 면으로 변화를 했습니다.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이 많아지고 펀드로 또는 코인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그 때문에 그에 맞춰 변화하는 세금 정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걸 도입하게 되었냐라고 하면, 주식, 펀드, 채권은 그동안 세금 체계의 바깥에 벗어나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그 세금 체계 안으로 끌어들이면서 그 주식, 채권, 펀드들의 이제 과세 형평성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이 과세 체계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23년 통과가 되었고 24년 유예한 1년 동안 유예기간을 가진 후 25년, 바로 내년 시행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해드린 것과 같이 그 유예기간 중 25년 시행이 과연 옳은 것이냐라는 논란이 떠오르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한 폐기 혹은 유예의 논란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부과할 거냐? 이게 가장 문제겠죠. 이걸 부과하는 방법은 2천만 원, 그러니까 이익의 2천만 원까지는 기본 공제로 차감을 하고, 그 이상부터 3억 원 이하는 20%, 3억 원 이상은 25%의 누진세율이 적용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나라 상황은 어떻냐? 사실 단계적인 시행이 되려고 했으나 지금 25년 시행이 불투명해 보이고, 또한 유예보다는 폐지 의견이 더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로 인해 나타날 영향은?
장기적으로 세수가 증가할 거고요. 그리고 시장의 영향도 단기 투자보다 장기 투자가 늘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손실 관리를 잘 하면서 장기 투자가 계속적으로 증가할 거고요. 그리고 2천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기 때문에 비과세 상품이라는 게 늘어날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펀드 상품의 구조가 변화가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가 주요 내용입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나? 일단 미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본이득세라는 이름으로 시행되고 있는 이 제도는 단기 및 장기의 자본이득을 구분합니다. 장기 투자인지 단기 투자인지 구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 투자를 우대하는 방향으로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일반 세금과 비슷한 누진세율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를 유도하고 세율 구조를 유연하게 하면서 미국에서는 잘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과 비슷한 영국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영국도 누진세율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국은 소득 구간에 따라서 10에서 20%의 세율을 부과한다는 점이 미국과 다른 부분이고요. 이제 영국에서 우리나라, 한국의 금투세와 비슷한 점은 2천만 원까지 면세를 해준다는 겁니다. 영국 파운드로 12,300파운드까지 면제를 해준다고 하는데요. 이 점이 한국의 금투세와 비슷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촉진하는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가장 가까운 나라 일본은 어떻게 하고 있나? 일본은 금융소득 과세를 일체화하고 있습니다. 다른 금융 세금과 일체화를 시킨 과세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고 분리과세 방식으로 해서 소득과는 분리하고 금융 세금과는 일체화를 시켜서 신고해서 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 시스템으로 납세가 편리하고 20%의 단일 세율을 적용하고 있는 것이 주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진세를 적용해온 미국, 영국 그리고 누진세율이 적용될 예정이었던 우리나라 한국과 다른 20%의 단일세율을 적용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미국, 영국, 일본 이 세 나라가 경제적으로 강국인데 이 세 나라를 살펴보면 모두 금투세, 일명 금투세, 자본이득세, 금융소득세 이렇게 여러 이름으로 시행이 되고 있는데 이 시행되는 부분들을 보면서 잘 배워나갈 부분은 배워나간다면 우리나라의 투자도 촉진시키면서 세수도 증가를 시키고 여러 면으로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이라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한국의 금투세는 과연 어떤 것을 배워서 어떻게 결론이 나게 될지 그런 것들에 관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